기도의 언어를 배워라 김형중 목사입니다. 사람에게도 품격이 있고 언어에도 품격이 있듯 기도의 언어에도 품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의 고품격 언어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기도의 언어는 시편 백오 편 사십삼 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시편 백오 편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의 백성이 즐겁게 나오게 하시며 그의 택한 자는 노래하며 나오게 하시고. 아멘. 다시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그의 백성이 즐겁게 나오게 하시며 그의 택한 자는 노래하며 나오게 하시고. 아멘. 자, 오늘도 이 말씀으로 우리가 기도를 올려드릴 텐데요. 맨 앞에다가 하나님을 넣고요. 그의 백성과 그의 택한 자 대신에 우리 성도님들의 성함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은 나오게 하소서로 바꾸어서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기도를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형중이가 즐겁게 나오게 하시며 하나님이 택한 형중이가 노래하며 나오게 하소서. 아멘. 자, 우리 성도님들 준비되셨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형중이가 즐겁게 나오게 하시며 하나님이 택한 형중이가 노래하며 나오게 하소서. 자, 다시 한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형중이가 즐겁게 나오게 하시며 하나님이 택한 형중이가 노래하며 나오게 하소서. 아멘. 자, 짧은 기도입니다. 그러나 강력한 기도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손이 되고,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말이 되고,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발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마음이 되고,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생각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기도가 우리의 삶의 이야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미국에서 알게 된 친구가 있습니다. 같은 학교에서 함께 공부하고 같은 교회에서 함께 사역을 했습니다. 그 친구는 한국의 대기업 기획실에서 근무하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신학을 공부하기 위해 함께 가족과 함께 유학을 온 것입니다. 그 친구를 만나면 즐거웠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성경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사역 이야기도 함께 나누었죠. 한 번은 주차장에서 늦은 밤까지 성경 말씀을 나누는데 밖에서 차창을 두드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친구의 아내였습니다. 그 친구와 만나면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고단한 유학생활을 말씀으로 극복하고 사명감도 고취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그 친구 자체가 즐거운 친구이기도 했습니다. 즐거운 사람을 만나면 덩달아 즐거운 것이 인지상정인 것 같습니다.
시편 백오 편을 지은 시인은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즐겁게 하신 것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이 가나안을 정복하게 하셔서 그들에게 큰 즐거움과 노래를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은 광야를 지나지 못하고 사막의 모래바람과 함께 사라졌지만 대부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와 공급하심으로 광야 생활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광야를 통과한 이들에게 땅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지도 아래 가나안에 살고 있던 이들을 정복하고 그 땅에서 정착했습니다. 이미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아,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땅, 시, 나라에 대한 복을 약속하셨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늘 기억하셨습니다. 그리고 약속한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물로 주셔서 그들을 웃게 하셨습니다. 신은 약속을 지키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웃게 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즐겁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 요즘 즐거우십니까? 예, 흥겨우십니까? 예, 무엇 때문에 즐겁습니까? 사업이 잘 되고 직장에서 승진해도 즐겁습니다. 가족에게 경사가 생겨도 즐겁고 좋은 친구를 만나도 흥겹습니다. 우리가 하나 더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웃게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웃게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웃지 않으면 하나님이 민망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한, 웃게 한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 기쁨을 주어야 합니다. 웃을 일이 이전보다 많이 줄어든 이때에 하나님 때문에 웃고 다른 이들에게 웃음을 주는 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시 멈춰서서 하늘을 보시고 또 들의 꽃도 보시고 블루보넷도 이제 점점 얼굴을 내밀고 있습니다. 주위를 한번 둘러보십시오. 잠깐 멈춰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들을 생각하며 우리를 웃게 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오늘도 웃는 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사라가 이르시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아멘. 자, 우리 서도에 배웠던 기도를 다시 한번 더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하나님, Hyung Joong이가 즐겁게 나오게 하시며 하나님 택한 Hyung Joong이가 노래하며 나오게 하소서. 우리 다시 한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Hyung Joong이가 즐겁게 나오게 하시며 하나님이 택한 Hyung Joong이가 노래하며 나오게 하소서. 아멘. 자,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삶의 울림과 떨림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주시고 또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 붙잡고 오늘도 살아가겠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웃게 하셨으니, 주님께서 우리를 웃게 하셨으니 우리가 웃으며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